안녕하세요. Dalpeng Unnie 생활경제입니다. 오늘은 상생 페이백 신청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신청은 상생 페이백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요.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체크포인트 있습니다. 대상은 이천이십사 년 카드 사용 실적 있는 만 십구 세 이상 모든 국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소비가 늘어난 만큼 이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월 최대 십만 원, 총 삼십만 원 한도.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됩니다. 신청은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. 첫 주는 오부제 이후 누구나 신청 가능해요. 구월분은 시월 십오일 지급, 시월분은 십일월 십오일 지급, 십일월분은 십이월 십오일 지급됩니다. 상품권은 받은 날부터 오 년간 사용 가능. 전통시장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활용하세요. 총 이천여 명 십억 원 지급되는 상생소비복권 자동 응모 이벤트도 있어요. 상생소비복권 일 등에 당첨되면 무려 이천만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비수도권에서는 오만 원 이상 결제 실적이 있어야 자격이 주어집니다. 이 등 이하부터는 지역 상관없이 추첨됩니다. 신청 전에 작년 카드 사용액을 확인해야 환급 예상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이나 제로페이 가맹점에서만 쓸 수 있으니 미리 사용처를 체크해두세요. 오늘은 상생 페이백 신청 방법과 홈페이지 체크포인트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. 이상 달팽 언니가 전해드렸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